주권이 되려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통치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시기심을 겪어내야 합니다. 스데반은 아브라함 이야기에 이어 곧바로 지금 요셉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장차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꿈이죠. 근데 이것을 메시아 꿈으로 알지 못한 형들의 시기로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스데반이 이 요셉의 예를 든 것은 요셉의 고난과 영광이 바로 그리스도의 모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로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지금 깨닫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처음에 시기로 시작했는데 그것이 민족의 구원이 되었어요. 지나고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형들의 시기는 반드시 있어야 할 일이었습니다. 시험을 받아도 세 가지 종류가 있죠. 사단의 괴롭힘을 당하고 자기 자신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근데 이왕이면 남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게 제일 좋은 시험이에요. 남들이 나를 괴롭힐 때 이게 승화가 돼서 영적 자식을 더 많이 낳을 수 있는 성령의 통치를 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괴로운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남들을 괴롭히잖아요. 그죠? 근데 요셉이 미성숙해서 시기를 유발했어요. 시기를 겪어내야 하지만 유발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종노릇을 잘해야 한대요. 요셉을 그의 환난에서 건져내셨을 뿐만 아니라 영예로운 자리에까지 세우셨지요. 그 바로가 지금 세운 눈이라는 요셉을 애굽 총리로 임명하고 그의 궁정과 애굽 나라 전체를 다스릴 권한을 부여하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영적으로도 이런 통치권을 주시는 것이에요. 주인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아랫자리에서도 주인의식을 가지고 안 믿는 사장을 통치하게 돼 있습니다. 세 번째는 험악한 인생을 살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기 위해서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같이 들어야 합니다. 흉년이 들지 않았다면 형들은 결코 애굽에 갈 일이 없어요. 그래서 겸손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겸손한 환경이 겸손한 거예요. 그 큰 흉년, 7년 흉년, 이 흉년 때문에 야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됐어요. 요셉은 이 야곱을 소개하기 위해서 형들의 시기를 인하여 애굽에 가서 총리를 하게 하신 것입니다. 험악한 세월을 살아온 야곱이 바로에게 나아가게 됐는데요. 재밌는 것은 야곱이 세계 최고 강대국의 바로를 축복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 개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확실해지면 그 누구도 축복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이 매장지 신앙이 확실해야 합니다. 야곱이 애굽에서 죽었지만 그는 아들들에게 이제 자기 장례를 가나안 땅에서 치러달라고 유언을 했어요. 이 장례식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천국 가는 길, 그 전도한 거죠, 사실은. 이 성령의 통치를 보여주기 위해서 요셉이 총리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가 이제 최종 목적지 막벨라굴이 사라의 매장지인 거예요. 사라는 예수님이 오시는 헤브론 약속의 땅에서 죽었어요. 아브라함은 그동안 이 헤브론 땅에 한 번도 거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라가 죽으면서 온몸으로 말하는 메시지를 드디어 아브라함이 깨달았어요. 은 400냥 값을 치렀죠. 이거는 천국 도성을 바라보고 오직 사라의 매장지 한 평밖에는 징표가 없는 것을 알고 아브라함은 마음이 급해서 값을 치르고 샀어요. 예, 이삭에게는 자기의 소유를 주고 서자들에게는 재산을 주었대요. 그리고 서자들에게는 재산을 주고 이삭을 떠나서, 즉 약속의 땅을 떠나 동쪽 땅으로 가라 가게 하고 이삭을 지켜준 거예요. 그러고는 죽었어요. 그래서 그 자신의 매장지 하늘나라 도성에 들어올 자식은 이삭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온몸으로 알려주고 간 거예요. 죽기 전에 아브라함도 이거를 깨달았어요. 재산을 다른 형제가 다 가져간다 해도 나는 이 고난을 통해 예수 잘 믿고 내가 가는 천국에 오면 소원이 없겠다는 이 매장지 신앙을 이제 이삭에게 보여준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이 세상의 땅이 아니라 천국을 말함인 것입니다. 결국 400년이 지나서 끊어질 듯해도 이 매장지를 기억하고 요셉의 죽은 뼈가 산 사람 200만을 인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이 해골의 역할은 아무리 총리였어도 결국은 애굽이 본향이 아니라는 것을 밝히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돈으로 값주고 사야 할 것은 오직 구원을 위한 것이에요. 그것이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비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